그래서 보통 와인은 오래된 와인이면 좋다라고 하는 인식을 많이들 가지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보졸레 누보는 과실향도 풍부하고 신선하고 가볍고 이 매력에 빠져서 계속해서 즐겨 마셨다고 해요. Bonjour à tous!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레비앙 신지은입니다. 여러분 혹시 11월 셋째 주 목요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여기 와인병을 준비해 왔잖아요. 바로 보졸레 누보가 나오는 날이에요. 프랑스의 뭐 대표적인 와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졸레 누보 무슨 뜻이냐면은 보졸레 하면은 프랑스의 부르고뉴에 있는 한 지명이고, 누보는 불어로 새로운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보졸레 뭐 해석하자면 이런데, 보졸레 지역에서 나는 햇 와인을 보졸레 누보라고 합니다. 그해 막 수확한 포도로 만든 햇 와인. 쉽게 말씀드리자면 우리나라에 햅쌀이 나는 것처럼 프랑스에는 신선한 포도, 그해 수확한 포도로 만든 햇 와인 보졸레 누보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 보졸레 누보가 나오는 날 11월 셋째 주 목요일을 기념을 해서 축제를 하거든요. 저희도 어제 학원에서 보졸레 누보 행사를 했는데 올해 보졸레 와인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지난해보다도 더 맛있었어요. 그래서 올해 보졸레 누보 와인은 정말 맛있게 잘 농사가 잘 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매해 달라요?
네, 와인의 맛은 몇 년도 산이냐 이거 되게 중요시 여긴다고 하잖아요. 몇 년도에 농사지은 포도로 만든 와인이냐에 따라서 맛이 좀 다르다고 해요. 왜냐하면 포도가 과일이니까 뭐 일조량 기타 등등 기후에 따라서 약간 맛이 다를 수 있잖아요. 올해 보졸레 누보는 작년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훨씬 맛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 보졸레 누보가 조금 가볍게 마시기 좋은데 올해는 살짝 깊이도 있으면서 과일향도 되게 많이 나고 정말 맛있었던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의 반응도 굉장히 좋았고요. 보졸레 누보가 그러면 어떻게 해서 생겨난 건지 보졸레 누보의 기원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원래 보졸레 누보는 그냥 이 지역의 농민들이 즐겨 마시는 와인이었다고 해요. 근데 세계 2차 세계대전 당시에 파리 사람들이 이제 리옹으로 피난을 왔는데 와인을 너무 좋아하는 이 사람들이 와인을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전쟁 속에 이제 척박하니까 농사도 제대로 못 지었을 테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숙성된 와인을 찾기가 힘들어서 그냥 아쉬운 대로 이제 햇 와인인 보졸레 누보를 마셨었는데, 이 나름의 매력이 있거든요. 과실향도 풍부하고 신선하고 가볍고 이 매력에 빠져서 이 사람들이 이제 전쟁이 지난 후에도 계속해서 보졸레 누보를 즐겨 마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을 계기로 1951년에 처음으로 보졸레 누보 축제가 시작이 됐고요. 1970년대 돼서는 세계적인 축제로 자리매김을 하게 됐다고 해요. 그 다음에 1985년부터는 프랑스 정부가 아예 11월 셋째 주 목요일을 보졸레 누보로 지정을 해서 이 축제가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고, 전 세계인들이 보졸레 누보를 기다리면서 이제 보졸레 누보를 맛보는 그런 날이 되었죠. 근데 여러분, 한국이 다른 나라보다 보졸레 누보를 조금 더 일찍 맛볼 수 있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왜 그런지 알고 계실까요? 바로 시차 때문이에요. 우리가 상대적으로 조금 이른 시간대에 위치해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이 다른 나라보다 조금 더 일찍 보졸레 누보를 만날 수 있는 나라라고 합니다. 보졸레는 프랑스의 부르고뉴라고 하는 지방에 있는 한 도시예요. 그래서 프랑스에 보면은 와인 산지가 한 8군데 정도가 있는데 그중에 부르고뉴 와인도 굉장히 유명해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제 부르고뉴는 프랑스 중서부 쪽에 있는 지역인데 이 부르고뉴 지방의 마콩부터 리옹까지 그 사이에 있는 지역이 보졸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졸레는 부르고뉴 최남단에 위치한 도시인데요. 보통 이제 부르고뉴 와인 되게 뭐 많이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거고 마셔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부르고뉴가 프랑스의 보르도 못지않은 주요한 와인 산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인들이 되게 굉장히 유명한데 부르고뉴의 다른 이제 와인 밭에서는 보통은 이제 피노누아를 많이 재배를 한다고 해요. 그 이유가 피노누아가 더 고급 와인을 생산할 수 있기 때문인데 이 보졸레 지역은 피노누아를 생산하기에는 다른 부르고뉴의 지방보다는 조금 뭐 환경적으로 기후적으로 좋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부르고뉴의 다른 지방에서는 별로 재배하고 싶어 하지 않는 가메라고 하는 품종을 보졸레에서는 농사를 짓는 거죠. 그래서 보졸레는 가메라는 품종으로 만들어진 포도주입니다. 가메라는 품종은 되게 껍질이 얇아서 상처가 나기 쉬운 품종의 포도라고 하는데요. 이 가메 품종은 탄닌이 적고 산도가 높은 게 특징이라고 하는데 맛은 체리, 라즈베리, 자두 이런 향이 많이 나고 풍선껌 향이 나는 게 특징이라고 해요. 그리고 아까 제가 보졸레 와인 하면은 햇 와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보통 와인은 오래된 와인이면 좋다라고 하는 인식을 많이들 가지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보졸레 누보는 햇 와인이에요. 숙성을 거치지 않은 와인이라서 유통기간, 보존기간이 되게 짧아요. 그래서 6개월에서 9개월 안에 소비돼야 되고 2년 이상 지난 보졸레 와인은 못 먹는 와인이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대표님이 실제로 드셔보니까 무슨 맛 났어요?
정말 과일향이 좀 풍부하게 났던 것 같고, 제가 어제 소믈리에 한 분이랑 같이 마셨는데 그분이 계속 보졸레 누보는 풍선껌 향이 난다 계속 저를 가스라이팅 <laughs> 하셔가지고 풍선껌 향이 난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은 대표님이 와인 드셔보셨잖아요. 뭐랑 뭐가 잘 어울릴 것 같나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보졸레 누보는 따로 안주가 없이 그냥 마셔도 너무 좋은 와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와인만 즐기기에도 되게 가볍고 좋은 와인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보졸레 누보가 햇 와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햇 와인이라는 발상에 착안을 두고 마케팅을 한 인물이 있어요. 바로 조르주 뒤뵈프라고 하는 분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 보졸레 누보가 이제 보존 기간도 짧고 숙성이 안 돼서 깊은 맛이 좀 덜하니까 그게 단점이고 약점일 수 있는데, 이거를 가지고 오히려 발상의 전환해서 이거는 햇와인이야, 신선한 와인이야, 이때 아니면 맛볼 수 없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케팅에 성공을 한 인물이 바로 조르주 뒤뵈프예요. 제가 어제 마셨던 와인도 오늘 여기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병도 조르쥬 뒤뵈프에서 만든 와인입니다. 그래서 보졸레 누보 하면은 바로 이분을 떠올릴 수가 있죠. 그리고 보졸레 와인이라고 해서 모두 다 이제 보존 기간이 짧고 숙성을 오래 하지 않은 와인은 아니라고 합니다. 보졸레 와인도 등급이 있다라고 하는데, 보졸레 지역을 보면은 와인 생산지들이 되게 세분화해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저희가 보편적으로 많이 마시는 이런 와인들은 보졸레 village나 보졸레 지역에서 재배되는 포도를 가지고 만든 와인이고요. 그 다음에 보졸레 cru라고 부를 수 있는 10개 지역이 있어요. 여기서 만든 와인들은 고도에 따라서 이제 와인과 포도의 퀄리티가 달라져서 고도가 높을수록 숙성을 오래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와인들을 생산할 수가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고도가 높은 지역에서 자란 포도들을 가지고 생산한 와인들은 숙성도 오래 하고 맛도 더 좋고 보존 기간도 조금 더 길다라고 합니다. 보졸레 누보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여기 와인병도 있으니까 제가 와인 라벨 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와인들은 수입된 와인들이라서 보통의 와인병하고는 조금 다르게 라벨이 되어 있기는 한데, 이게 조르주 뒤베프가 생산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산자명이 있고, 그 다음에 아마 와인병 보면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Appellation d'origine protégée, AOP, AOC 이렇게 된 거 많이 보셨을 텐데, 이게 뭐 와인의 등급을 나타내는 거라고 하죠. 그래서 해석을 하자면 원산지가 보장된 그런 와인한테 붙이는 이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와인 보통은 ALC하고 퍼센테이지 해가지고 도수가 많이 나오죠. 여기는 뒷면에 있네요. 13도네요. 이번 보졸레 와인은. 보통 와인이 뭐 12.5도, 12도, 그리고 뭐 한 14도, 15도까지도 되는 것들이 있는데, 제가 들은 얘기에 의하면 와인이 도수가 높을수록 좋은 와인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인지 어제 소믈리에님한테 여쭤봤더니 좋은 와인일수록 도수가 높을 확률이 높지만 도수가 높다고 해서 좋은 와인은 아니라고 하셨어요. 그 이유가 와인이 도수가 높다는 얘기는 포도가 농사가 잘 돼서 당도가 높다는 얘기래요. 당이 높은 과일을 가지고 술을 만들면 당이 분해되면서 그게 바로 알코올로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당도 높은 포도로 만든 것이 더 좋은 와인일 확률이 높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꼭 그게 상관관계가 있는 건 아니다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생산 연도도 보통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2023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 와인은 뭐 아주 프랑스에서 대중적으로 저렴한 와인이에요. 싸게 쉽게 살 수 있는 와인인데 여기도 보면은 Appellation Bordeaux Contrôlée라고 써있거든요. 보르도에서 생산된 와인이다 하고 그 이름을 붙여준 거나 다름이 없고요. 여기 보면은 mise en bouteille라고 써있어요. 이거 많이들 물어보셨거든요. Mise en bouteille au château, mise en bouteille à la propriété 이렇게 많이 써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mise en bouteille, bouteille 하면은 병이란 뜻이에요, 불어로. 그래서 mise en bouteille 하면 뭐 병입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디서 병입이 됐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와인 생산자가 직접 병입을 했는지, 뭐 어디서 병입을 했는지 그걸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와인 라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디서 살 수 있어요?
보졸레 와인은 뭐 요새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도 GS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 사전 예약을 받아요. 그래서 미리 사전 예약을 해놓으면은 보졸레 누보가 나오는 날에 찾아갈 수 있게끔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구매하셔도 되고 마트나 백화점 이런 데서도 사전 예약을 통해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렇게 만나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졸레 와인은 2년이 넘으면 맛이 확 변하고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해요. 그래서 작년에 난 보졸레 와인을 행사한다라고 하고 판매하는 거는 구매하지 마시고 보졸레 와인은 6개월에서 9개월 안에 소비를 하는 게 좋으니까 올해 생산된 와인을 꼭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11월 보졸레 누보를 맞아서 보졸레 누보를 조금 여러분한테 알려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제가 기회가 된다면 소믈리에님을 한번 모시고 프랑스 와인 맛보는 팁이나 와인 고르는 팁 이런 거를 같이 한번 또 얘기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Au revoir.